중국 나이는 만 나이인가? 중국 나이. 중국에서는 전통적으로 태어난 애를 한 살로 계산하고 새음력 설이 되면 나이를 한 살 더합니다. 따라서 실제 생일과 관계없이 연도가 바뀌면 나이가 증가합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태어난 아기는 이천이십육 년 음력 설에 두 살이 됩니다. 한국 만 나이. 한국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공식적으로 만 나이를 사용합니다. 만 나이는 실제 생일 기준으로 나이를 계산하며 생일이 지나면 한 살을 더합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태어난 아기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에 한 살이 됩니다. 중국의 나이 계산 방식은 옛날 한국식 나이, 즉 세는 나이와 본질적으로 동일합니다.
문득 궁금해서 찾아본 것들.